점수 잡는
Hackers.
Genuine.
Genuine. 얘는 뭐냐? 진짜의, 진품의, 진심인. 일단 여러분 진짜, 진품, 음, 가짜 말고 그걸로 먼저 기억을 할게요. Genuine, 태생. 그죠? 태생 그대로인 거죠. 자, 보세요. 어떤 엄청난 예술가가 그림을 딱 그렸다? 어, 이 사람이 그린 고, 그대로야. 그죠? 이 그림이 태생적으로 어떤 작가에 의해 처음 탄생된 그 모습을 그대로 갖고 있으면 얘가 가품이 아니라 진품인 거잖아요. 그죠? 이 태생이라는 말이 여기서 활용이 돼서 진짜인까지 파생이 되는 겁니다. Genuine 형용사, genuinely 하면 이제 진짜로가 되는 거니까 진짜로 내가 순수하게, 뭐 똑같은 말이죠. 또는 이제 이게 그 진심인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진심으로 genuinely 이런 뜻도 있구나. 자, 문장에서 봐야겠어요. Every young person, 모든 젊은 사람들은 동사가 has고요. 가진다. 그 다음에 genuine opportunity. 자, 이때는 뭐 가품 이런 의미가 아니라 뭐 진품, 가품 진품의 그 진품의 의미가 아니라 진짜, 진짜의 기회. 이렇게 해서 해석을 하셔야겠죠. 네, 진짜의 기회를 갖습니다. 진짜 기회 그냥. 어? To fulfill himself. Fulfill이라는 건 이제 이행시키다, 실행시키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. 자기 자신을 실행시킨다는 것은 어, 자아를 실현하는 거죠. 자신을 실현시킬 만한 진짜 기회를 모든 젊은 사람들은 갖고 있어요. 그죠? 이렇게 진짜 기회. 우리 막 진짜라고 하면 real 이런 거 알죠? 그렇죠? 근데 그 표현보다도 우리 이제 배웠으니까 genuine opportunity, 진짜 기회 이렇게 한번 기억해 두면 좋겠다.